많은 부자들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운이 좋았어요. 겸손한 게 아니고 진짜로 운이 좋았었다고 생각할 겁니다. 여기서 오해가 생깁니다. 그들이 말하는 운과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운은 다르거든요. 보통 사람은 운을 로또 같은 순수한 우연으로 생각하고요. 부자들은 운을 기회와 준비가 만나는 순간으로 봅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차 접촉사고가 유독 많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말합니다. 나는 더럽게 운이 없어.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어. 우연히 그 차에 타봤습니다. 사고가 많이 나는 이유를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운전을 그렇게 하니까 사고가 많이 나는 겁니다. 운이 안 좋을 확률을 높이는 행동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운칠기삼이라는 말을 좋아하는데요. 운이 칠십 퍼센트라는 거죠. 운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건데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것들이 얼마나 많나요? 근데 여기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가 운이라면 삼십 퍼센트는 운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운이 가장 중요한 요소는 맞지만 그 운을 높이기 위해 노력을 할 수 있는 거죠. 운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운이 올 확률을 높이는 건 가능합니다. 운이란 다트를 던지는 횟수를 늘리는 겁니다. 다트를 한 번 던지면 정가운데 맞힐 확률이 낮습니다. 근데 다트를 오백 번 던지면 정가운데 여러 번 맞힐 겁니다. 사람들은 다트 정가운데를 여러 번 맞췄다는 그 사실만 보고 운이 좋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백 번 던졌다는 사실은 모른 채 다트를 두세 번밖에 안 던져놓고 가운데를 못 맞췄다고 나는 운이 없어 라고 하면서 투덜대는 거고요. 요즘 시대가 대박인 게 뭐냐면 다트 던지는 횟수가 무제한이라는 겁니다. 다트 던지는데 돈 내라고 안 합니다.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나요? 그것도 무료로요. 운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으로 여러분을 밀어 넣어야 합니다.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운이 좋았다고? 그래, 맞아. 사실이야. 하지만 난 운이 오는 곳에 먼저 가서 서 있었지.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